서정화의 손은 삼십 년 넘게 칼과 도마에 익숙해져 있었다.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그녀의 하루는 청산별곡 식당의 주방에서 시작되어 끝났다. 야채를 다듬고 설거지를 하고 바닥을 닦는 일상의 반복. 그 사이사이 스며드는 기름 냄새와 조리 소음은 이제 그녀 삶의 배경음악이 되어버렸다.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 그녀의 손이 멈출 때가 있었다. 창밖으로 스며드는 석양빛이 주방 벽면에 붉게 물들 때, 혹은 비 오는 날 유리창에 맺힌 물방울들이 흘러내릴 때, 그럴 때마다 정화는 무의식 중에 젖은 손으로 공중에 무언가를 그리곤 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캔버스에 붓질을 하듯이. 정화 씨, 그릇 좀 더 가져다 주세요. 식당 주인 이도현의 목소리에 정화는 화들짝 정신을 차렸다. 서른다섯의 그는 이 식당을 물려받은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직원들을 대할 때는 어딘지 어색한 구석이 있었다. 특히 자신보다 한참 연상인 정화를 대할 때는 더욱 그랬다. 네, 사장님. 정화는 서둘러 그릇을 나르며 생각했다. 언제부터였을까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젊은 시절의 꿈은 어디로 갔을까? 화가가 되고 싶었던 스무 살의 서정화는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 정화 씨, 오늘은 일찍 들어가세요. 저녁 손님이 별로 없네요. 도현이 평소보다 일찍 정화를 보내려 할 때 그녀는 망설였다. 집으로 돌아가봤자 텅 빈 원룸에서 텔레비전만 보다 잠들 것이 뻔했다. 차라리 여기서 내일 준비라도 더 하는 게 나을 것 같았다. 괜찮습니다. 내일 준비할 것도 있고요. 그럼 전 잠깐 나갔다 올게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도현이 황급히 나간 후 식당은 고요해졌다. 정화는 평소처럼 설거지를 끝내고 주방을 정리했다. 그러다 창고 쪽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발걸음을 옮겼다. 창고 한켠에 쌓여있던 낡은 상자 하나가 넘어져 있었다. 내용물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정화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퇴색한 캔버스 몇 장이었다. 이게 뭐지? 정화는 조심스럽게 캔버스 하나를 집어들었다. 반쯤 완성된 풍경화였다. 서투른 솜씨였지만 어딘가 애틋한 마음이 담긴 그림이었다. 아마도 도현이 취미로 그렸던 것 같았다. 그런데 이상했다. 그림 속 풍경이 묘하게 친숙했다. 낡은 담장 너머로 보이는 작은 언덕, 그 위에 외롭게 서 있는 소나무 한 그루, 그리고 붉은 벽돌로 지어진 오래된 건물의 일부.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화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창고 구석에서 낡은 붓 몇 자루와 마른 물감을 찾아낸 그녀는 마치 홀린 듯 캔버스 앞에 앉았다. 삼십 년 만에 잡아보는 붓이었지만 손은 기억하고 있었다. 첫 번째 붓질이 캔버스에 닿았을 때 정화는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무언가가 가슴 깊은 곳에서 꿈틀거렸다. 두 번째, 세 번째 붓질을 이어가면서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리고 그녀는 그렸다. 기억 속에서 되살아나는 풍경을. 어린 시절 뛰놀았던 그곳을. 도현이 돌아온 것은 그로부터 한 시간 후였다. 식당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창고 쪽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정화 씨? 그는 조심스럽게 창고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캔버스 앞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정화의 뒷모습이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캔버스 위에 펼쳐진 풍경이었다. 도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벽에 기대어 겨우 몸을 지탱했다. 이? 이게 뭡니까? 정화는 화들짝 놀라며 뒤를 돌아봤다. 도현의 얼굴에 떠오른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보고 그녀는 깜짝 놀라 붓을 떨어뜨렸다. 죄송해요, 사장님. 허락도 없이. 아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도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그림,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죠? 정화는 당황했다. 그냥 기억나는 풍경이 있어서요. 어릴 때 살았던 곳 같은데. 어릴 때요? 도현의 눈이 번뜩였다. 어디서요? 글쎄요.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고아원이었을 거예요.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을 잃고. 도현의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다. 그림 속 풍경은 틀림없었다. 어릴 적 자신이 살았던 소망의 집 고아원의 뒷마당이었다. 그가 평생 찾아 헤맨 누나와 함께 뛰놀았던 그곳. 정화 씨, 혹시 고아원 이름을 기억하세요? 도현의 간절한 목소리에 정화는 고개를 갸웃했다. 소망. 소망의 집이었나? 확실하지 않아요. 워낙 어릴 때라. 도현은 숨이 막혔다. 그의 머릿속으로 오래된 기억들이 물밀듯 밀려왔다. 다섯 살 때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고 고아원에 맡겨졌던 일, 그곳에서 만난 열두 살의 누나, 정화라는 이름의 그 누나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렸던 일. 누나. 그가 중얼거렸다. 네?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도현은 애써 침착함을 가장했다. 그런데 이 그림, 정말 잘 그리시네요. 언제 배우셨어요? 정화는 쓸쓸히 웃었다. 젊을 때 잠깐 화가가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먹고 살기 바빠서 포기했죠. 그렇군요.
도현은 복잡한 심정이었다. 만약, 정말 만약에 이 사람이 자신이 찾던 누나라면? 하지만 성급히 판단해서는 안 됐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은 사람을 많이 바꿔놓는다. 정화 씨, 죄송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시고 들어가세요. 내일 얘기해요. 정화는 아쉬워했지만 순순히 정리를 시작했다. 오랜만에 붓을 잡아본 느낌이 좋았다. 마음 한 구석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다. 그날 밤 도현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들었다. 고아원에서 찍은 몇 장 안 되는 사진들. 그 중에서 누나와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을 오래도록 바라봤다. 흐릿하고 빛바랜 사진이었지만 누나의 모습이 희미하게나마 남아있었다. 그리고 지금의 정화와 비교해봤을 때 눈매나 코끝의 모양이 비슷한 것 같았다. 다음 날 도현은 오래된 지인에게 전화를 걸었다. 사립탐정을 하는 고등학교 동창이었다. 만호야, 나야. 부탁이 있는데. 뭔데? 사람 신원조회 좀 해줄 수 있어? 며칠 후 탐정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다. 도현아, 신기한 결과가 나왔어. 서정화라는 사람, 실제로 소망의 집 출신이 맞더라. 천구백칠십오 년생, 십오 세에 고아원을 나와서 여러 곳에서 일하다가 지금까지 너희 식당에서 일하고 있고. 도현의 손이 떨렸다. 그래서 가족관계는? 이상해. 출생신고가 늦게 된 것 같은데 원래 이름이 달랐을 가능성이 있어. 좀 더 파보니까 과거에 이정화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기록이 있더라. 이정화? 어? 너희 성씨랑 같네. 우연의 일치인가? 도현은 숨이 멎을 것 같았다. 이정화. 분명히 기억났다. 고아원에 처음 왔을 때 누나의 이름이 그것이었다. 하지만 왜 성을 바꿨을까? 다음 날 도현은 정화를 조심스럽게 관찰했다. 그녀가 야채를 다듬는 손놀림, 웃을 때 눈가에 생기는 주름, 생각에 잠길 때 하는 작은 습관들. 모든 것이 기억 속의 누나와 겹쳐졌다. 정화 씨. 네, 사장님. 혹시 어릴 때 동생이 있었던 기억은 없으세요? 정화의 손이 잠깐 멈췄다. 동생이요? 네. 그냥 궁금해서요. 정화는 한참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다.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많이 흐릿해서. 하지만 뭔가 그리운 느낌은 들어요. 어떤 작은 아이의 모습이 어렴풋이 떠오르기도 하고. 어떤 아이요? 음. 눈이 참 예쁜 아이였어요. 저를 따라다니기도 하고. 하지만 확실하지 않아요.
도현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어릴 때 사람들이 자주 했던 말이었다. 눈이 예쁘다고. 그날 저녁 도현은 용기를 냈다. 정화 씨, 잠깐 시간 있으세요? 네. 말씀드릴 것이 있어서요. 도현은 정화를 식당 테이블에 앉게 하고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다. 이 사진 좀 봐주세요. 정화가 사진을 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이? 이게? 기억나세요? 정화는 사진 속의 어린 소년을 오래도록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 도현을 봤다. 혹시 도현이? 누나. 둘 다 말을 잇지 못했다. 삼십 년 만에 재회였다. 정말, 정말 너야? 정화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네, 누나. 저예요. 도현도 울고 있었다. 어린 시절 이후 처음 흘리는 눈물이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저도 믿을 수 없어요. 누나를 삼십 년 동안 찾았는데 이렇게 가까이에 있었다니. 정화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미안해, 도현아. 정말 미안해. 왜요? 누나가 왜 미안해하세요? 내가, 내가 너를 버렸잖아. 도현은 깜짝 놀라며 정화의 손을 잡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정화는 한참 동안 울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고아원에서 나올 때 너를 데려가고 싶었어. 하지만 내가 일할 곳은 어린아이를 돌볼 수 없는 환경이었어. 공장에서 밤낮으로 일해야 했거든. 너를 데려가면 제대로 돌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누나, 몇 년만 기다리면 더 나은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몇 년 후에 고아원에 갔을 때는 너는 이미 입양됐다고 하더라고. 도현은 이제야 모든 것이 이해됐다. 누나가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던 것이었다. 그래서 성을 바꾼 거예요? 정화는 고개를 끄덕였다. 너를 찾지 못하게 할까봐. 미안한 마음에 원래 이름을 버렸어. 그날 밤 두 사람은 밤새 이야기했다. 지난 삼십 년 동안의 일들, 그리웠던 마음, 서로를 찾기 위해 했던 노력들. 누나, 그림 그만두신 거 후회하지 않으세요? 후회하지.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살아야 했으니까. 이제는 그리셔도 돼요. 정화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너무 늦었어. 손도 굳었고. 아니에요. 어제 그림 봤잖아요.
여전히 재능이 있으세요. 도현은 며칠 후 정화에게 제안했다. 누나, 이제 주방에서 일하지 마세요. 그럼 뭘 하라고? 그림을 그리세요. 제가 지원할게요. 말도 안 돼. 내가 이 나이에 무슨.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 모세 할머니는 팔십 세에 그림을 시작해서 백 세까지 그렸다고 하잖아요. 정화는 망설였다. 하지만 도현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흔들렸다. 정말 괜찮을까? 물론이에요. 그리고 식당 이 층을 화실로 만들어 드릴게요. 며칠 후 식당 이 층에는 작은 화실이 만들어졌다. 새 캔버스와 물감, 붓들이 정화를 기다리고 있었다. 첫 번째 그림을 완성했을 때 정화는 울었다. 삼십 년 동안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꿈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다. 어때요, 누나? 고마워, 도현아. 정말 고마워. 도현은 누나의 그림을 식당에 걸기 시작했다. 손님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좋았다. 이 그림들 누가 그린 거예요? 저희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 그리신 거예요. 정말 좋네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림들이에요. 몇 달 후 지역신문에서 정화의 이야기를 다뤘다. 삼십 년 만에 다시 잡은 붓, 꿈은 나이를 모른다는 제목의 기사였다. 기사가 나간 후 작은 갤러리에서 연락이 왔다. 개인전을 열어보지 않겠느냐는 제안이었다. 개인전이라니? 나 같은 사람이? 누나, 충분히 자격 있어요. 정화의 첫 개인전은 소박했지만 의미가 깊었다. 전시 제목은 늦은 시작, 새로운 꿈이었다. 전시 오프닝 날 많은 사람들이 왔다. 나이든 관람객들이 특히 많았는데 그들은 정화의 그림을 보며 자신의 잊혀진 꿈을 떠올렸다. 전시가 끝난 후 도현과 정화는 고아원을 찾아갔다. 소망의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많이 바뀌었네. 하지만 뒷마당은 그대로예요. 두 사람은 어릴 적 뛰놀았던 그 자리에 서서 과거를 그려봤다. 도현아. 네, 누나. 고마워. 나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줘서. 저야말로 고맙죠. 누나가 있어서 이제 진짜 가족이 생긴 것 같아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식당에서 함께 저녁을 먹었다. 이제 더 이상 사장과 직원이 아니라 진짜 남매였다. 정화는 여전히 가끔 식당 일을 도왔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그림 그리는 데 보냈다. 그녀의 그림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물었다. 늦게 시작하신 것에 대한 후회는 없으세요? 정화는 붓을 잡은 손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후회는 없어요. 때로는 우회해서 가는 길이 더 의미 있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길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다시 만났거든요. 도연은 옆에서 미소를 지었다. 삼십 년 만에 되찾은 가족. 그리고 삼십 년 만에 되찾은 누나의 꿈. 모든 것이 기적 같았다. 일 년 후 정화의 그림은 더 많은 곳에서 전시되었다. 그녀의 작품 중 가장 유명한 것은 소망의 집 뒷마당을 그린 연작이었다. 그 그림들에는 어린 남매의 모습이 희미하게 그려져 있었다. 누나, 이 그림 제목이 뭐예요? 도연이 새로 완성된 그림을 보며 물었다. 정화는 붓을 정리하며 답했다. 다시 만난 우리요. 그림 속에는 어른이 된 남매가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있었다. 그들 뒤로는 삼십 년의 세월이 만들어낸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었다. 정화는 이제 확신했다. 꿈은 결코 늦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시간과 거리를 넘어선다는 것을. 붓끝에서 피어나는 색깔들처럼 삶도 언제든 새로운 빛깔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고마워, 도현아. 너 덕분에 나는 다시 꿈꿀 수 있게 됐어. 저야말로요, 누나. 누나 덕분에 진짜 집이 생겼어요. 청산별곡 식당의 이 층 화실에서는 오늘도 새로운 그림이 태어나고 있었다. 서정화의 손끝에서 피어나는 또 다른 기적을 기다리며.